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자, 저희가 지금 또 이제 마늘밭에 마늘을 또 뽑으러 왔어요. 자, 밭마다 밭마다 토양도 틀리고 하는 거라서 이게 지금 뽑히는 게 다 다르고요. 자, 오늘 또 뽑아서 오늘 또 뽑아서 또 이제 또 작업을 하고, 집에서는 또 한, 한쪽에서는 지금 작업을 하고 있고, 네, 네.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지금은 작업을 계속 하고 있는 중이에요. 저기 보세요. 굉장히 열심히. 예, 요거는 이제 작업해서 일단은 가서 선별해 가지고 저장고에 들어갔다가 그렇게 보내야 될 것 같고, 여러분 순차적으로 주문 순서대로 주문이 저희가 몇백 명이 들어왔을지도 모르잖아요, 여러분. 그거에 맞춰서 지금 순차적으로 보내고 있으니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어? 하루에 뽑아서 되는 게 아니고 오늘 뽑고 내일 뽑고 모레 뽑고 계속 뽑으면서 선별하면서 뽑으면서 선별하면서 이렇게 계속 하는 거니까 여러분 기다려 주시면 돼요. 너무 그렇게 서두르지 마시고 좀 무조건 기다려 주셔요. 알았죠, 여러분? 자, 그리고 또 제가 이어서 선별까지 가볼게요. 오늘 선별해서 포장하는 것까지 오늘 받으실 분들, 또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 어, 내게 지금 출발됐는지 안 됐는지를 알아보시고 싶으시면 저기를 하시면 돼요. 뭐지? 그 문자를 거기다가 제 거 출발했나요? 이렇게 또 알아보시면 되고, 걱정하지 마시고 기다리시면 맛있는 거 보내드릴게요, 여러분. 자, 저희가 이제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뽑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또 가서 작업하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자, 지금 열심히 자는 앞치마에다가 이렇게 지금 또 계속 뽑고 있고, <laughs> 여기 있습니다, 앞치마.
자루를 무거워가지고 자루를 끌고 다니는.
<laughs> 네, 맞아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렇게 이렇게 딱딱 당기는 거예요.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이것도 요, 요 부분을 잡고 이렇게 탁, 탁 이렇게 채면은 잘 뽑혀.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 어저께 뽑는데 무슨 기술 있습니까요? 그러는데 이렇게 여기 여기 잡고 이렇게 툭 툭 차면 이렇게 이렇게 나오고, 끊어지는 것도 있고 안 끊어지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자, 이어서 한번 그 선별까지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영상을 올렸다 다시 지금 내렸거든요, 여러분. 아, 영상을 지금 내렸는데 여러분, 지금 저희가 저는 조금 억센 거를 제가 올려드렸는데 그걸 찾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실질적으로 받았을 때는 억세다는 느낌이 들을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그거는 두 박스밖에 안 돼서 그냥 다 금방 나가버렸긴 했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질문이 들어왔는데 그거는 없어요, 여러분. 이 속에도, 이 속에도 이런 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이거 염려하시는 게 뭐냐면 저희가 어, 예고편 찍을 때는 영상에서 그거, 그 뭐죠, 촬영을 할 때 그거는 보여드리려고 한번 찍는, 그 뽑는 거를 한번 보여드렸고요. 그날 채취한 건 아니고 저희가 화요일 날 채취하기 시작했는데 화요일 날 채취해서 수요일 날 작업을 해서 선별을 해서 목요일 날 오늘 택배가 나갔어요. 그런데 이제 그렇게 그걸 반복해서 오늘은 이제 칠십 번까지, 그래서 지금 이제 어, 또 내일부터 이제 칠십일 번부터 또 나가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거, 이거가 오늘 선별해서 찜용하고 두 가지를 지금, 이건 찜용이거든요. 찜용이랑 요거, 요거 이제 장아찌용으로 이게 요거 두 가지로 나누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그거 큰 거는 억세고 받으시면 아마 또 반품할 확률이 크기 때문에 제가 보여드린 거는 이거가 위주로 했기 때문에 그거는 억센 부분이 있어서 또 반품할 수도 있어서 제가 요걸로 그냥 한번 다시 찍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 그거 이거, 이게 봐보세요. 오, 아침에 이, 이슬 맞고 가서 한 거라서 이게 물기가 아직도 있잖아요. 물기가 촉촉하죠, 여러분. 물기가 아직도 있잖아요. 여기 지금 요렇게. 그래가지고 또 가서 저장고에다가 다 저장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요걸로다가 주문, 요걸로다가 하-, 하신 분들 걱정하시지 말고 그냥 받으시면 돼요. 아셨죠, 여러분? 자, 저는 <laughs> 아주 놀래가지고 또 <laughs> 제가 다시 한번 찍은 거예요. 놀래서 여러분. 그러면 지금 하신 분들이 다 이거 봐. 우리 물기가 있잖아요, 여러분. 윤기, 윤기가 나죠? 촉촉하죠? 네, 이렇게. 자, 이제 주문 다시 요거 이제 제가 그러니까 많은 양은 없지만 있는 대로 최선을 다하게 다 다할 거예요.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에게 보내드릴 건데, 그리고 크기나 뭐 이런 것들은 그렇게 길지가 않다는 거 미리 말씀드리고요. 굉장히 부드럽고 연하고 맛있고, 여러분 저희는 큰 거 굵은 거 보내면 작업도 편하고 엄청 빠르게 끝날 수가 있는데, 이거는 이게 오늘 해온 거 작업하는 거 이제 저희가 이거를 지금 해놓은 거는 이런 거는 분이 안 난다 그러죠. 아주 많은 양이 들어가야 무게가 나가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그거 참고하시고, 네, 참고하시기 바래요. 자, 여러분 이제 빨리 주문 들어갈게요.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